울산은 오늘도 제로톱에 바코를 출전시켰습니다.
시즌 초반 두 팀의 분위기는 예상과는 조금 다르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사실 그 전북은 생각보다 지금 공격력 네.
이루어지고 있고요. 오늘은 이청용 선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더 많은 패싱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자, 과연 오늘은 홍명보 감독도 잡아가고 있습니다. 살짝 밀어주고 이지훈 하지만 볼 빼냈습니다. 설영우 빙글 돌리면서
잘 끊었어요. 전북 현대는 선수 교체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시간이 이제 20분을 정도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송말의 실력을 갖고도 있습니다만은 요 멤버가 또 이제 거의 이제 완벽한 베스트 멤버가 될 수 있겠네.
전열을 다다듬고 있는 전북이죠.
나 뒤에서 설영우가 선제골을 만들어내면서 1대0 앞서 나가는 원정팀 울산입니다.
지금
전방으로 아마노준이 이제 이번 시즌 새롭게 와서 팀에 아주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해주고 쉽지는 않습니다.
네.
<laughs> 자, 오른쪽으로 밀어줍니다. 설영우 일단 밀어내고
아, 쉽게 잘 걷어냈습니다. 네.
전반전 이제 40.
아, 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전북 차례입니다.
자, 또 이번에 전북이 카운터 가나요?
자, 문선민 달립니다. 자, 문선민 달립니다. 그리고 설영우 따라붙습니다. 문선민, 자, 문선민!
자, 전방에 일루체코 있고요. 아, 네. 오늘도 한 차례 멋진 어시스트를,
자, 문선민 따라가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닌데요.
아, 지금도 돌아뛰는 수비였는데, 아, 빠른 문선민을 끝까지 쫓아갑니다.
네.
네.
네. 자, 끝까지 따라가면서 결국 네, 문선민의 공격을 저지하는 설영우 선수였습니다.
아, 네.
흘러나왔습니다.
아, 지금은 네, 박진섭이 큰 거 하나 막았고요.
네. 넘어지면서 볼이 김영권.
자, 지금 전북은 김보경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더 이제 익숙하고 본인이 더 잘할 수 있는 이제 롤을 부여받았으니까요. 많이 움직여주고 있는 바코입니다. 김 바꿔줬습니다. 홍정호.
자, 울산 압박 들어갔어요.
여기서 끌어냅니다.
네네. 자,
야, 홍명보 감독이 좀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이청용 선수 쪽을 계속해서 좀 바라보고 트레이너를 옆에 준비를 시켰는데요. 경기는 그대로 진행이 키질 않고 있어요.
예, 전북의 가장 아쉬운 부분입니다.
슛을 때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슈팅까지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 전북은 슈팅까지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홈팬들의 경기장에 찾은 이 좀 아쉬움의 탄성이 크게 들렸는데요. 자, 그리고 짧게 주고받으면서 쿠리모토 중앙으로 중앙으로.
되나요? 아, 좁은 공간 또 만드나요?
자, 여기서 밀렸습니다.
자, 이건 네, 크로스.